안녕하십니까? 멋진 가나 학우 여러분들을 수호하고 싶어 밤잠을 설치고 나온 가나초등학교 수호천사 김수호입니다. 기호는 4번, 기분 좋은 4분의 4박자 4번입니다. 여러분, 저는 작년 한 해 동안 학우 여러분께서 밀어주신 덕분에 새 학기를 준비하며 전교어린이회 부회장으로 활동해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부회장으로 일할 수 있도록 해 주셨으니 이번에 승진을 시켜 한 표 한 표 모아 전교 어린이회장으로 뽑아주시면 하고 싶은 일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교 어린이회를 활성화시켜 1학년부터 6학년까지 하나 되도록 묶는 다리 역할에 충실하여 우리 가나초등학교 한 명 한 명의 생각과 의견이 전교 어린이회 운영에 적극 반영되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가나초등학교의 수호천사로서 개구리 왕눈이처럼 두 눈을 크게 뜨고 두 귀를 토끼처럼 세워서 여러분의 의견을 듣겠습니다. 두 발이 곰 발바닥처럼 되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저의 기호는 4번입니다. 기분 좋은 4분의 4박자 4번입니다. 잘 기억했다가 우리 가나초등학교를 굳건히 수호하기로 마음먹은 김수호를 팍팍 밀어주십시오. 여러분의 정직하고 성실한 손발이 되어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전교어린이회 부회장 선출에 나선 기호 1번 김현미 여러분 앞에 인사드립니다. 사랑하는 가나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부회장이란 남을 부리거나 뽐내는 자리가 아닙니다. 회장을 도와주며 남학생과 여학생 사이를 좁히고 선배와 후배 사이를 다정하게 만들면서 땀 흘려 일해야 할 중요한 자리인 것입니다.
기호 1번 김현미는 지금까지 학급 임원을 쭉 맡아왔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른 역량을 5학년이 된 이제 전교 어린이회에 나가 발휘해 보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저를 부회장으로 뽑아주신다면 쉬운 일이나 어려운 일을 가리지 않고 솔선수범하는 임원이 되어 선진 가나초등학교 어린이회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도 살림을 잘 해야 되듯이 한 학교의 살림도 알뜰하게 꾸려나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 어린이 회장도 필요하고 부회장도 필요하며 우리 전체 학생들의 단결된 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제가 전교 어린이회 부회장이 되면 회장님 및 모든 임원진과 힘을 합해 우리 모두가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적극 힘쓰겠습니다. 오락 시간을 활용하여 화목한 학급 만들기, 그리고 책 읽기 캠페인 등도 벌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나초등학교 어린이회를 위해 1등 심부름꾼이 되기로 결심한 여러분의 친구 기호 1번 김현미에게 여러분의 귀중한 한 표를 호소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께서 도와주신 덕분에 전교회장에 당선된 김수호가 인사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를 회장으로 뽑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렇게 어린이 회장 임무를 맡아 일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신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여러 선생님들께 마음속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 학교의 주인인 여러분, 한 학기 동안 결코 여러분에게 실망을 주지 않는 최선을 다하는 전교 어린이 회장이 될 것을 굳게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